영광의 보좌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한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아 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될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 때 돌보았고 옥에 갇힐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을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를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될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 때와 옥에 갇힐 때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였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하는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하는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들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하나님은 영벌에 들어가는 것은 지옥이고 영생은 하늘의 천국에 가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었을 때 우리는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하라고 한 말씀과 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라는 말씀은 해야 되며 하지 말라는 말씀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할 때는 영벌에 들어갑니다.
내가 세상 사람들에 비해서 이 정도 내가 이제 예수 믿니까 좀 착하게 살고 교회도 헌금도 드리고 예배 드리고, 여러분 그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가면서 하늘나라 간다는 게요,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로마서 8장 17절이죠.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같이 고난을 받는다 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 같은 고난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우리는 내가 얌체같이 믿음 생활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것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믿고 싶은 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겁니다. 이 말씀은 1.1핵도. 여러분, 저 정말 교도소 선교하고 싶지 마음 없습니다. 제 육의 생각으로는. 왜? 찾아갈 때 교도소는 부담스럽습니다. 그 죄수 앞에 말씀 전한 것도 부담스럽고 교회가 그만큼 돈을 써야 됩니다. 근데 제가 좋아서 가는 거 아니에요. 언제나 저는 아직도 제가 마음속에 썩 내켜서 가는 건 아닌데 여기 옥에 갇힌 자를 돌보라 했지 않습니까? 오늘 기독교인들이요, 예수 믿는 것을 너무나 예배당 나오고 열심히 기도하고 남보다 좀 낫게 살면 되겠지. 아니요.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영벌의 영생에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내가 정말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 성경을 주신 겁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왜 전한지 아십니까? 전 여기 올라올 때마다 항상 이 밑에 이 밭을 일구는 이 노인분이 있는데요. 제가 언제나 이 노인분을 볼 때마다 우리 교회 땅을 이렇게 살금살금 팔고 들어와 가지고 밑에 그 땅 자기 땅도 아니고 물가의 땅인데요. 그래서 교회 땅이 많이 허물어졌어요. 사실은 그분이 때문에 가만 놔두면 될 건데. 근데 내게 하나님께서 너는 왜 저 사람에게 복음 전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게 제가 항상 부담스러워요. 저 사람에게 왜 복음 전하지 않느냐. 여러분, 우리 마음대로 살면 천국 못 갑니다. 누가 그렇게 쉬운 천국을 얘기합니까? 아닙니다. 제가 오늘도 교도소를 가면서 우리 교회 교인들이요, 여기에 다 참여해야 됩니다. 교도소를 가지 못해도 이 교도소 선교 우리가 참여해야 되겠다. 내 환경 때문에 못 간다 하더라도 갈 수 있으면 또 가고, 할 수 있으면 복음 전하고. 왜 주일날 몇 분만 나가서 전해야 됩니까? 말도 아니잖아요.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운명이에요. 여러분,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굉장히 불안하고 위태합니다. 지금 나라가 어떻게 되는데 걱정 전혀 안 하는 분들 많습니다. 뭐 이렇게 좌나 우나 뭐 충돌하다가 뭐 말겠지, 뭐 나라가 잘 되겠지. 여러분, 대한민국이 그런 나라 아닙니다. 이 지구상에서 가장 위태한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의 뉴스 나온 것보다도 우리나라의 지금 그 광화문에요, 어제도 많은 숫자가 한 건요, 세계 뉴스에 지금 나오는 세계 뉴스, 세계 뉴스의 초점이 그겁니다. 여러분, 이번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유엔에서 그 연설할 때 가장 중요한 연설 내용이 뭔지 압니까? 북한의 핵 문제입니다. 미국이 가장 중요한 문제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지금 편하게 있어요. 여러분, 나라에서 걱정해야 됩니다. 저는 어제 못 갔지만요, 정말 어제 이 대한민국이 빨리 하나님께서 주신 이 나라가 평안해야 되는데, 평안해야 되는데, 어제 결과가 어떻게 될까? 또 우리 결과 가지고 기도해야죠. 기도해야죠. 기독교인들이 내 조국을 위해서 기도해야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보시면서요, 여러분 예배 드리고 싶으면 예배 나오고, 우리 맨날 기도 제목 가지고 하잖아요. 이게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 그럼 모이기를 힘써야 돼요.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거 다 하면 예배 못 나옵니다. 우리는 주님이 원하신 뜻대로 모이기를 힘써라. 왜 그럴까? 우리 교회 실천 목표 가운데 첫 번째 아닙니까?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교회 표어 가운데 성경에 없는 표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주님이 모이기를 힘써서 말씀 듣고, 어제 수요예배 처음 나온 성도님이 있어요. 이제 자기는 새벽기도도 나오겠다고요 이 얘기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내가 이겼습니다. 나가기 싫은데 내가 나가야 되겠다 결심을 했대요. 여러분이 원하는 수인들을 믿지 마세요. 성경입니다. 이 말씀대로 믿을 때, 이 말씀대로 믿을 때 신명기 28장 보십시오. 이 말씀대로 믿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복을 주고, 믿지 않을 때 하나님이 이 민족들에게 혼을 내겠다. 혼을. 우리 하나님이요 얼마나 세밀한 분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교도선교하는구나. 여러분, 이런 기회를 우리에게 주신 게 굉장히 감사한 일이에요. 안동에 청송교회에서 가서 선교하고 싶어도 교회들이 못합니다. 왜? 기회를 안 주거든요. 기회를 안 줘요. 여러분, 아무나 가서 설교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림도 없지요. 여러분이 같이 참여해야 됩니다. 물질로 참여하고, 어차피 저도 교회를 이렇게 이끌어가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사실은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에요. 왜? 교회를 이끌어가는 내 모르겠다 이렇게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 물질을 내가 못해도 기도로 참여하고, 내가 시간 되면 참여하고, 여러분의 섬김을 주님은 기억하십니다. 여러분의 섬김을 주님은 귀하게 보십니다. 내 옆에 정말 도와줄 자 있다면, 여기 보니까 굶주리고 헐벗고 목마르고 이렇게 불쌍한 영혼들은 도와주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주님 뜻대로 이제 살려고 내 삶을 적극적으로 주 앞에 드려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은 여기 왜 이런 이거 기독교인들 그냥 가볍게 읽어 나갑니다. 절대 이건 가볍게 내용이 아닙니다. 그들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예배당 예배 나오고 안 나오고 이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것은요, 신앙의 초보 가운데 초보예요. 믿음이 발전해야 하나님 믿음만큼 삶을 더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는요, 우리가 장성한 자가 되면 모든 걸 맡기지만 우리가 어릴 때는 아무것도 맡기지 않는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장성한 자가 되면 맡기지만 어릴 때는 아무것도 맡길 수가 없는 거예요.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믿음이 자랄 때 믿음과 함께 우리 하나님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어떻게 주뜻대로 살 것인가? 여러분, 우리 앞에는 뻔한 삶이 있는 게 아니고요, 이 삶을 결산받을 날이 옵니다. 그 결산받는 그날에 주 앞에서 모른다 하는 자가 되면 안 됩니다. 부끄러운 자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모른다 하면 이건 충격이죠. 모른다 하면 끝나는 거죠. 주님이 쫓아내버린 거예요. 근데 부끄러운 자, 겨우 주님 앞에 서지만은 아무것도 칭찬받을 것도 별로 없고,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는 예수를 믿음으로 여러분과 제가 받을 수 있는 복은 칭찬과 영광과 존귀의 복입니다. 베드로전서, 왜 이렇지? 베드로전서 1장 6절, 7절, 8절, 9절 말씀이에요. 칭찬과, 지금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것이요, 고난입니다. 힘든 게 있습니다. 매일매일이 그렇습니다. 참아야 되고, 사랑해야 되고, 용서해야 되고, 품어야 되고, 이해해 줘야 되고, 용납해 줘야 되고. 어제 장경동 목사님이 그 10월 9일 날 이야기한 것 저는 잊지 않습니다. 김정은이 아버지 김정일, 그 다음에 김일성, 자기는 자기만큼 기도하는 사람이 없대요. 자기는 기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이 북한이 빨리 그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 믿도록, 빨리 회개하고 예수 믿도록. 그러면 그래서 이 나라에 진정한 통일이 오도록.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었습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들은 시간 내어서 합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은 내가 돈 들여서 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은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삶, 여러분에게 영광된 삶을 허락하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시간을 주었습니다. 여러분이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든지요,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 언제나 내 자녀에게 대할 때도 육으로 대하지 말고요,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하고 대해야 됩니다. 내 손자 손녀에게 대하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내 이웃에게 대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그래서 우리가 때로 병든 것, 옥에 갇힌 것, 나그네 된 것, 헐벗은 것, 기독교가 이 세상에 희망을 주는 종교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바로 믿어보세요. 세상이 달라져요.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이들을 이렇게 하는 이유가요, 불쌍한 자를 돌보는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것은요, 복음을 주는 겁니다. 왜 우리가 교도소 가야 됩니까? 그 사람도 불쌍하다고요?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복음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행동은요, 이 사람 예수 믿게 하는 거예요. 예수 믿게. 예수 믿게 하려고. 여러분이 그런 모든 행동을 하는 이유는요, 여러분이 예수 믿는 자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 이 험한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믿음의 선한 삶을 살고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 한번 결심해 보십시다. 나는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얼마나 애쓰고 있는가. 얼마나. 여러분 믿고 싶은 대로 믿지 마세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우리의 교회는 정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배를 물러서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 시간에 꼭 부득이 할 일이 있으면 모르지만 그렇지 않으면 교회는 아침에 기도회를 정했고 저녁에 기도회를 정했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여러분이 정말 중요한 일이라면 하지 않습니까? 만사대체로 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예수 믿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께 내 생을 다 드려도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그 삶을 다 주신 거예요. 다 주셨어요. 여러분 주님의 관심이 없어. 주님은 365일 여러분이 눈을 뜨나 눈을 감으나 주님은 여러분이 관심 두고 있습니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고 우리를 살피시는 분이에요. 단지 여러분은 주님을 의식하지 못하는, 주님은 여러분을 언제나 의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요, 잠잘 때도 하나님은 우리의 몸을 움직여 주셔요. 호흡도 하게 하시고 피를 돌게 하시고 피곤을 풀어주시고, 잠잘 동안에 여러분 우리의 모든 몸의 기능을 움직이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자연과 환경, 그것을 주님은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모든 것을 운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는 지금처럼 목회하면 안 돼요. 더 열심히 해야 돼요. 여러분 열심히 믿으려고 생각하면 여러분에게 나오는 힘이 아닙니다. 주님이 힘을 주셔요. 여러분, 겨우 여러분 기도가 하나님 이거 내 환경 풀어주시고 이것도 하고 이것 풀어주시고 이것도 도와주시고, 여기서 여러분 머무르지 마세요. 이건 신앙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을 벗어나 버리십시오. 저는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겠습니다. 주님 제 삶을 책임져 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사세요. 여러분의 가족들이 이 자리에 다 나오게 하세요. 여러분 적극적으로 하세요. 적극적으로. 내 자녀들이 이 새벽기도 자리에 다 나오게 하겠다. 이 결심하세요. 결심하세요. 왜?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법칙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본을 보였다 하면 주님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 기도하셨거든요. 시간 되는 대로 우리는 내가 원하는 것을요, 시간만 내면요, 내가 원하는 삶을 살잖아요. 취미생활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내 시간을 주님 위해서 쓰는데 인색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은 오직 주님을 위해서 살려고 결단하고 그것이 여러분의 중요한 기도 제목 되시기 바랍니다. 겨우 내 몸 하나 이렇게 건사해 나가는 정도로 신앙생활 하지 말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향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가시기 바랍니다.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여러분의 기도가요, 여러분 안에 그 좁은 터에 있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위해서 여러분의 삶의 영역을 넓혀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안동을 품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안동을 복음화시키겠다. 우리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가 되겠다. 세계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교회가 되겠다. 이렇게 좀 꿈을 가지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는 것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믿음의 그릇이에요. 여러분의 삶의 그 좁은 울타리 안에서 살지 말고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에 더 큰 영역을 향해서 여러분의 삶을 넓혀가도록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